牧場。 Next bus stop, 魔界の牧場 Ranch。下一站，马斯野牧。
원래 여기에 로프웨이 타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올라가면은 거기 산에서 파는 당고가 그렇게 맛있다 그러는데, 근데 후지산이 전혀 그냥 이 작은 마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려고 했던 로프웨이. 저거 타면은 이렇게 반대쪽에 있는 후지산을 <laughs> 보는 건데 날씨 무슨 일? 아, 뒤로 보이는 레이크 호수 너무 이쁘다. 아니, 레이크 호수가 아니고 뭐야. 레이크가 호수구나. <laughs> 가와구치코 호수 너무 이쁘다. 다음번에 올 때는 이런데 료칸에서 묵어도, 료칸이나 호수 보이는 숙소에서 묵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와구치코에서 한 1박 2일 있어도 될 것 같은데 1박 아니면 2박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식당도 많고 상점가도 많고 편의점도 잘 돼 있어요. 카페도 이쁜 카페 되게 많아요. 아, 내가 별로 배가 안 고파서 안 들어가고 싶은데. 호수 보고 올라가는 길인데 다시 후지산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아까 음료수 샷 다 먹었는데. 까비. 아, 진짜 예쁜데 이게 영상에 안 담기는 게 너무 아쉽다. 후지산 나와서 다시 도착했는데 역시 집에서 사진은 못 찍을 것 같아요.
지금은 돌아다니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 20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되는데, 아니 버스 타는 곳을 물어보려고 인포메이션 찾아갔거든요? 인포메이션 찾아갔는데 인포메이션이 5시까지밖에 안 하는 거예요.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서 물어볼 곳이 없어서 당황해서 아, 버스를 어디서 타야 되나, 여기가 지금 버스 타는 곳이 1번부터 6번까지 있는데 그래서 버스를 어디서 타야 되나 했더니, 아, 버스를 어디서 타야 되나 하고 걱정하다가 돌아다니면서 1번부터 6번까지 돌아다니면서 하나하나 다 읽어봤어요. <laughs> 다 읽었는데 4번 정류장에서 타면 되더라고요. 가는데 2시간 반이나 걸린대요. 올 때는 여기 들렸다 저기 들렸다 왔다 갔다 해서 그렇게 오래 걸린지 몰랐는데 갈 때는 이제 한 번에 가니까 검색해보니까 2시간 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버스에서 기절하지 않을까 싶어요. 빨리 집에 가고 싶다.
And ask the driver, maybe he will tell you that he doesn't get.
아, 드디어 후지노미야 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피곤한데. 이온몰에 가서 저녁 도시락 사가지고 집에 가려고요. 이온몰이 어디지? 한번 찾아가 볼게요.
길이 어두워서 <laughs> 지도상으로는 이렇게 가라고 하는데 길이 어두워서 길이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좀 밝은 곳으로 나와서 돌아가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시즈오카 가봤자 또 가는 시간이 있어서 식당들 거의 문 닫을 시간이라 내가 가고 싶은 식당들은 문 닫았을 것 같고 어차피 이온몰 한번 구경하고 싶었는데 갈까 말까 고민 많았지만 오늘 그냥 나온 김에 장바구니를 카트에 싣고 다니면 돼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식품 매장 한번 쑥 구경해볼게요. 제가 이 매장을 엄청 찾았었는데 이온몰 안에 있었네요. 여기에 빵에 발라먹는 스프레드가 그렇게 맛있다 그랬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프레드가 어딨지? 여기 있다. 찾았다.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일단 멜론, 유명한 멜론 하나 사보고 얘는 카레빵이라고 써있네. 카레빵? 카레빵? 명란마요인가?
素材本来の美味しさを生かしたおせちをぜひお楽しみください。さらに、行政が監修したおせちやプレミアムなおせちをはじめ、イタリアンおせちや中華おせちなど、組み合わせで楽しむおせちも。詳しくはイオンのおせちご予約カタログをご覧ください。
저는 살 거 다 샀고 먹을 거 다 샀고 이제 다시 후지노미야역으로 갑니다. 후지노미야역에서 후지역까지 가고 후지역에서 시즈오카역으로 이렇게 환승 한번 해야 돼요.
列車遅れまして大変ご迷惑。
졸라 피곤. 일단 너무 씻고 싶어서 씻고 나왔고요. 빨래도 돌려놓은 김에 도시락들 아까 산 거 데펴왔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편의점 가서 물 하나 사고 젓가락 받아왔습니다. 아, 힘들어. 아, 배고파. 도시락 먼저 먹어볼게요. 덴푸라 먼저 먹어볼게요. 튀김이 그렇게 바삭할 것 같진 않고. 지친다. 피자도 한 조각 먹어볼게요. 빨리 먹고 자야지. 10시 반.
너무 좋아요.